할렐루야. 저희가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은 사무엘상 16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사무엘의 상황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 저희는 먼저 두 가지 쉽지 않은 일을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이 장례식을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유가족의 슬픔은 그 누구도 쉽게 헤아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슬픔 가운데 있는 유가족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일어서서 나아가는 것을 위로하고 권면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평생 대를 이어 가업을 맡아온 사람에게 갑자기 새로운 일을 해보라고 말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과 자신이 가진 철학을 따라 일평생 해온 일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그 감당하던 일에 대해서 방향성을 바꾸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따라서 이처럼 슬픔 가운데 있는 유가족이나 또 사명을 따라 가업을 이어온 사람을 생각해 볼 때 이들이 처해 있는 상황에서 새로운 것을 제시하는 일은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이러한 상황의 사무엘에게 새로운 것을 제시하십니다. 사무엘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1절입니다. 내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사무엘은 미운정 고운정이 다 든 사울을 애도하고 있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사무엘은 왕정에 반대했지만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사울을 왕으로 세웠습니다. 그러므로 선지자로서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며 사울에 대한 기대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사울 왕정이 너무 일찍 무너져 버렸습니다. 따라서 이 왕정에 대한 기대를 가졌던 사무엘의 비전도 다 무너졌고 또 사명을 감당하는 사무엘의 사역 역시 무너지는 상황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자기 자신이 일평생 일구어온 이 사업이 무너지는 상황이라면 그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비참하고 아프겠습니까? 그리고 또 자신과 함께하며 자신이 기대했던 사람이 죽거나 버림을 받았다면 또 그 사람의 마음은 얼마나 비통한 마음이겠습니까? 그렇게 1절에서 슬퍼하는 사무엘의 태도와 반응은 충분히 이해가 되는 것이며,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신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사무엘은 자신이 감당해오던 일이 무너졌고 또 그 슬픔 역시 너무나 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무엘은 결코 하나님의 이러한 새로운 사명이 반갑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단호히 말씀하십니다. 슬퍼하는 사울에게 말씀하시면서 가장 먼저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1절입니다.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하나님은 사울이 택하고 그 사울을 버림이 자신의 주권이었음을 분명히 말하고 계십니다. 15장에서도 하나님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고 세 번이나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왕을 세우시겠다라는 이 하나님의 의지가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나님은 새로운 사명을 주십니다. 1절입니다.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저희는 이 사무엘에게 주신 이 새로운 사명에 대한 특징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사명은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이새의 아들 중 한 왕을 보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았다라는 단어는 점 찍었다, 미리 선택해 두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울을 왕으로 세울 때는 기름병을 사용하였는데 다윗을 왕으로 세울 때는 뿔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새로운 사명이 이전과는 달리 철저히 하나님으로부터 진행되는 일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슬퍼하는 사무엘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시는 과정에서 많은 설명을 해주시거나 장황한 설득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오직 이 새로운 사명이 너무나도 분명한 하나님의 일임을 확실하게 확인시켜 주십니다. 슬픔 가운데 있는 사무엘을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은 사무엘을 위로하거나 사무엘을 설득하거나 사무엘에게 맞추어 준다고 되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슬픔 가운데 있는 사무엘을 움직이고자 하실 때 왜 이 새로운 사명이 철저히 하나님의 주권으로부터 진행되는 일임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왜 하나님으로부터 진행되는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지금까지 이스라엘이 간절히 원하는 대로 이스라엘의 기준에 맞는 사울 왕을 주셨지만 결국 비참한 결과를 맞이한 것을 보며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연약하고 죄인인 우리는 우리에게 좋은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다. 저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지금 당장 이것이 너무나 좋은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니 그렇지 않을 때가 많이 있고, 또 그 반대로 지금은 아닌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니 너무나 좋을 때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세상에서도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것이 우리 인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나보다 나를 더욱 잘 아시는 하나님을 생각할 때, 또 창조주이자 아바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생각할 때 내가 보기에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좋으신 것이 결국 나에게 좋은 것입니다. 물론 나의 원함과 하나님의 원함이 일치할 때도 있지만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원함이 궁극적으로 나를 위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임을 확신할 때 자신에게 매몰되지 않고 자신을 내세우지 않고 저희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사명을 주시면서 더욱 철저히 하나님이 주인 되셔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이 이루어져야 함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세워지는 새로운 왕 다윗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탁월하고 가장 사랑받는 왕이었습니다. 따라서 사무엘은 더 이상 자신의 감정이나 자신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비전에 따라 움직여야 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은 선지자였기 때문에 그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더더욱 하나님의 비전과 새로운 사명을 붙들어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사람인 선지자에게 중요한 것은 자신의 감정과 생각에만 갇혀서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소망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이자 하나님의 자녀인 저희는 얼마나 하나님을 소망하며 얼마나 하나님을 인정하며 얼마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있습니까? 나아가 슬픔 가운데 있던 사무엘의 변화의 동력은 자기 자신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 있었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이 땅 가운데 신자로 날마다 변화와 성숙을 이루어가고 싶다면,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부끄럽지 않게 잘 감당하고 싶다면, 저희가 가장 먼저 확인해야 될 일은 하나님을 향한 저희 간절함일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을 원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싶으십니까?
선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는 할 수 없지만 내가 믿고 고백하는 그 하나님 때문에 일어설 수 없는 슬픔에서 일어나시고 또 변화할 수 없는 상황에서 변화하시는 그러한 잠실새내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새로운 사명에 대한 사무엘의 대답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2절입니다. 내가 어찌 갈 수 있으리이까? 사울이 들으면 나를 죽이리이다. 이러한 사무엘의 대답은 충분히 일리가 있고 이해할 수 있는 대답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셨다고 하지만 사울은 여전히 이스라엘의 왕이었고 사무엘은 킹메이커로서 왕을 세우는 선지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정치적인 상황을 고려할 때 분명 사무엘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명령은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2절과 3절에서 더 구체적인 방법을 주십니다. 그리고 이 방법은 사무엘이 위험을 피해갈 수 있으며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그 방법은 어떤 방법입니까? 그것은 바로 제사를 목적으로 베들레헴으로 가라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렇게 한다면 당시 사무엘에게 낯선 지역이었던 베들레헴을 방문하는 일이 사울에게 의심을 받지 않을 수 있었고, 그렇게 제사를 드리러 베들레헴에 간다면 다윗에게 기름을 붓는 일 역시 자연스럽게 진행될 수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하시며 결코 하나님의 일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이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세우는 과정을 그리고 얼마나 철저히 이루어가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을 세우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16장은 의도적으로 사무엘과 다윗이 아니라 하나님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역사의 가장 큰 영웅인 다윗은 사실 그 탄생에 관한 에피소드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핵심은 하나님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면 사울에게 기름을 부어 사울을 왕으로 세울 때와는 너무나 다릅니다. 사울의 경우에는 이렇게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사울이 왕이 될 때는 사울을 세우는 사무엘을 주목하게 된다면 다윗이 왕이 될 때는 다윗을 세우는 사무엘이 아니라 하나님을 주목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사울이 왕이 될 때는 사울 역시 왕으로 뽑힌 것이지만 사울 자신이 숨어있는 선지자 사무엘을 우연히 찾아가는 그림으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왕이 될 때는 달랐습니다. 하나님께서 숨어 있는 다윗에게 선지자 사무엘을 보내 직접 찾아가셨습니다. 쉽게 말해 같은 왕이라고 하더라도 그들의 중심과 가정에 대한 성경의 표현은 달랐습니다. 사울은 자신이 스스로 왕이 되고자 했지만 다윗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왕이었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의 왕은 그가 얼마나 탁월하고 대단한 자질을 가졌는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어야 했습니다. 자기 스스로 열심히 해서 왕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 이외의 것을 추구하지 않고 하나님을 앞서지 않으며 오직 그 하나님께 발견될 때만이 하나님께서 온전히 사용하시는 왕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고린도전서 1장 27절 28절의 고백처럼 세상에 미련한 것들과 약한 것들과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셔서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그를 못 이겼던 시골 소년 목동 다윗이, 보잘것없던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건 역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을 표현하는 가장 강렬한 단어는 이스라엘 왕이라는 단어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저 역시 지금 저의 상황을 바라볼 때 답답하거나 고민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 나이대의 친구들을 보면 어느 정도 사회에서 안정적인 지위를 가지고 가정을 이루며 살아가는 친구들이 많이 있고, 또 목사라는 동일한 상황에 비슷한 나이대의 사람들을 보더라도 저의 상황이 결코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길을 끝까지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제 인생의 시작이 제 자신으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죄인된 나를 구원하여 주사 나를 불러주시고 또 저를 불러주시고 저에게 사명을 맡겨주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확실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 불확실한 인생의 상황 가운데서도 끊임없이 내가 누구인지 그리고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다시금 붙잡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무엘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 관한 새로운 사명은 사무엘로 하여금 슬픔과 두려움을 떨치고 일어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움직이도록 만들었습니다.
따라서 이제 사무엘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사무엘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신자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인도한다라는 말은 사전적으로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이끌어 지도하다라는 말이 있고 길이나 장소를 안내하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실까? 하나님께서 어디로 인도하실까와 같은 생각들을 하며 보통 인도하심의 내용과 결과에 주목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그러니까 신자가 하나님께 인도하심을 받을 때 정말 중요한 것은 인도하심의 내용과 결과가 아니라 인도하시는 분이 누군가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선하시고 공의로우시며 신실하신 창조주이자 통치자라면, 그리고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아바 아버지가 되신다면 저희를 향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가장 탁월하고 좋은 것이라는 것을 조금도 의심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알고 그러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생각할 때 저희는 인도하심의 내용과 결과를 넘어 그 하나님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좋을까 나쁠까 어떠할까를 생각하지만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인도하심 그 자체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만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알아가며 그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맛보고 경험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아는 신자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이전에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구하며 나아갑니다. 그러므로 신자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한다는 것은, 그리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나아간다라는 것은 인도하심의 내용과 결과 이전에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를 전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제대로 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이 먼저 나의 주인이심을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방법과 내가 원하는 결과가 아니라 정말 진실함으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기에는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그 어떠한 불순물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정말 내가 나아갈 길에 대해서 좀 도움을 받는다라는 것도 아니고, 내가 50% 정도 계획하고 인도하며 하나님께서 50% 정도 계획하고 인도한다라는 그런 의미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은 철저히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신뢰하며 그 하나님 앞에 정직히 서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나의 주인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원함이 나의 원함이며 하나님의 일이 나의 일이 됩니다. 그 하나님께서 꿈꾸시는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사명을 바라보고 감당하고자 할 때만이 자신의 욕심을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의 마지막 4절과 5절에서 사무엘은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을 만난 베들레헴의 성읍 장로들이 사무엘에게 방문한 목적을 물었을 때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5절입니다. 평강을 위함이니라. 평강을 위함이니라. 이것은 분명 긍정적인 하나님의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길갈 지파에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고 설교했던 사무엘은 이제 자신이 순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사역에서 가장 중요한 일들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일은 사명을 감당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사명을 감당하는 일은 하나님을 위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사무엘이 하나님과의 대화 속에서 하나님의 주인 되심에 대한 그 믿음을 다시 붙들었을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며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확인한다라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일이고, 바로 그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계속해서 일하시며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붙들 때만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모든 것을 포함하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마지막 말씀, 사무엘이 슬픔 가운데 일어나 움직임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었던 비결을 3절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네게 알게 하는 자에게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을지니라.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을지니라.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주인 되심에 대한 고백과 하나님의 사명을 붙들고자 하는 진심이 있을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의 걸음걸음을 인도하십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나를 이끄십니다. 내 마음을 바꾸시고 내 의지를 바꾸십니다. 그리고 성령의 인도하신 가운데 나와 함께 하십니다.
따라서 인생의 여러 어려움 가운데서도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앞으로도 인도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사무엘처럼 순종으로 나아가시는 그러한 잠실새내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